신축 공급이 거의 없다시피 한 요즘 남아있는 넓은 평형대의 합리적인 분양가의 현장은 대부분 다 분양이 끝났거나 마지막 잔여 세대 떨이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의 집도 그 중에 한 집으로 저층부터 탑층 세대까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신축 아파텔입니다. 수인선 숭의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인천 숭의동으로 대로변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 세대가 막힘이 없고 주변에 학교, 마트, 각종 의료기관, 공원, 규모도 제법 큰 재래시장도 바로 코앞이라 생활하시기 좋은 동네입니다. 제일 좋은 점은 할인 분양이 많이 들어간 만큼 대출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입주금 1,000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호수별로 상이하지만 전용 84 타입의 대형 평수로 세탁실별도, 드레스룸 공간, 베란다가 2개 있는 내부 구조로 수납 공간이 많은 집을 찾으셨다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